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센터입니다. 오늘은 전세금 반환 소송 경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대법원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법 연감에 따르면 전년 대비 전세금 반환 소송이 삼십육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사법연감은 대법원이 일 년에 한 번 발표하는 소송 통계 자료입니다. 보통 구월에 발표하는데요. 지난 연도의 데이터를 담고 발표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발표한 자료이니까 이천십구 년 통계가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접수된 일 심 사건은 오천칠백삼 건이었습니다. 항소심은 구백일 건이었고 상고심은 백칠십일 건이었습니다. 수원지방법원이 천백삼십칠 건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전세금 반환 소송 사건은 이천십칠 년에는 삼천오백칠십칠 건, 이천십팔 년에는 사천백팔십일 건, 이천십구 년에는 오천칠백삼 건으로 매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만큼 집주인이 돈을 돌려주지 않는 건수가 매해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같은 기간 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의 통계도 비슷한 증가 추세를 보였습니다. 전세금 반환 소송 통계에 관한 기사는 다음 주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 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센터의 통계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기사 주소는 설명에 추가드리겠습니다. 전세금 반환 소송이 늘어간다는 것은 그만큼 부동산 시장이 불안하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안정화를 기대해 봅니다.